미스트롯 사의 충격적인 십이 인 명단이 공개되었습니다. 김용빈과 박지현의 레전드 대결이 준비 중입니다. 공식 계정의 단 한 장의 이미지가 모든 걸 바꿨다. 화면 중앙에 새겨진 문구, top 십이 finalist, 그리고 그 아래 익숙하면서도 낯선 이름들이 줄지어 빛났다. 이름이 스크롤을 타고 올라갈 때마다 댓글창은 폭발했고, 수면 위로 올라온 열두 개의 별은 동시에 하나의 질문을 던졌다. 이 밤, 트로트의 역사는 어디로 흘러갈 것인가? 보다 눈을 사로잡은 건 두 개의 이름이었다. 김용빈, 박지현. 한쪽은 감미로운 결을 가진 미성으로 장르의 국경을 허무는 실험가. 다른 한쪽은 정통의 금맥에서 맑은 금속음을 길어 올리는 정통 장인. 무대 뒤편의 조명이 천천히 깜박일 때 두 사람의 이름은 서로를 부르는 심장 박동처럼 관객의 타임라인을 오르내렸다. 명단 공개, 열두 개의 칼날. 나는 예상과 파격이 교차하는 나선형이었다. 화려한 고음으로 에스엔에스를 장악한 신성, 리듬을 장난감처럼 다루는 입담꾼, 민요의 숨결을 현대적 비트에 엮어내는 실험가까지. 각자의 이름 옆에는 짧은 키워드가 따라붙었다. 칼끝 고음, 유연한 장단, 서사형 창법. 그 가운데서도 김용빈 옆에 붙은 문구는 단 한 줄이었다. 심장을 멈추게 하는 첫 소절. 그리고 박지현 옆에는 정통의 핵. 흘리지 않는 중심, 심플했고 그래서 더 단단했다. 그러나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명단 공개 후 십 분. 제작진은 두 번째 이미지를 던졌다. 미리 지정된 맞대결 구도. 관객이 상상하던 토너먼트의 회로를 뒤집는 교란이었다. 그리고 중앙에 배치된 최상위 매치업, 김용빈 vs 박지현. 그 순간 채팅창에는 두 세계의 파도가 부딪혔다. 한쪽은 감성의 낙엽을 휘날리듯, 다른 한쪽은 쇳빛 직선으로 대지를 가르듯. 지금까지는 예고였다. 이제부터는 서막이다. 리허설, 마이크가 흔들린 이유. 오후 리허설. 무대는 아직 어둡고 객석에는 빨간 리허설 표시등만 점멸했다. 김용빈은 마이크를 가슴 쪽으로 낮게 받았다. 첫 소절은 무대의 온도를 가늠하는 체온계다. 그가 눈을 감았다 뜨는 순간 모니터 스피커에서 나온 소리는 숨에 가까웠다. 기교의 흔적은 지웠고 여백만 남겼다. 여백으로 노래하는 사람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었다. 음향 감독이 고개를 들었다. 거기 지금 온도가 올라갔어요. 스태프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아무도 웃지 않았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지금 이 여백이 본 무대에서는 파도로 확장될 것을. 이어 박지현의 리허설. 그는 무대 중앙의 정점에 정자로 서서 정확한 발성과 수직 상승의 호흡으로 공간을 채웠다. 정통은 가끔 오해된다. 고루하다고. 그러나 그의 고음은 고루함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절도 있는 호흡, 잔혹할 만큼 정확한 피치.
그리고 마지막에 남기는 묵직한 바이브레이션. 관객석이 텅 비었는데도 누군가 박수를 쳤다. 아무도 아니었다. 빈 객석의 반향이 박수 소리처럼 들렸다. 그만큼 정확했다. 그리고 그때 뜻밖의 변수가 들어왔다. 한 스태프가 급히 무대 매니저에게 다가가 속삭였다. 두 사람의 반주 키가 원본과 다르게 올라와 있습니다. 키 조절 실수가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둘은 키를 원래대로 낮추지 않았다. 김용빈은 괜찮습니다. 호흡을 바꾸면 됩니다. 라고. 박지현은 그럼 더 높이 쏘아 올리지요. 라고 웃었다. 리허설의 작은 사고는 오히려 두 사람의 자신감을 확인시키는 비밀 신호가 되었다. 분장실, 노래 이전의 침묵. 대전, 분장실은 늘 소음과 조급함으로 가득하다. 하지만 오늘의 공기는 다른 결이었다. 용빈의 테이블 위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놓여 있었다. 흑백에 가까운 질감, 축축한 비의 날. 공연장 구석에서 그는 첫 무대를 올렸고 관객은 열다섯 명이었다. 스스로에게 말했다고 한다. 언젠가 첫 소절로 세상을 멈추게 만들 거야. 사진을 접어 주머니에 넣었다. 다짐은 오래될수록 날이 선다. 박지현의 테이블 위에는 두툼한 노트가 있었다. 페이지마다 적힌 건 후렴의 길이, 코러스 진입 각도, 박수 포인트, 그리고 카메라가 포착해야 할 눈빛의 타이밍. 무대는 우연이 아니다. 그는 노트를 덮고 한숨 길게 내쉬었다. 정확함은 차갑지 않아. 그건 배려야. 말은 분장실 거울에 돌아와 다시 울렸다. 그의 노래는 오늘 배려에서 시작해 폭발로 끝날 것이다. 네, 첫 소절의 반란. 첫 무대는 김용빈이었다. 조명이 한 줄기 선처럼 내려오고 고요가 마치 전장에서 내려온 천처럼 무대를 덮었다. 그는 마이크를 입에서 멀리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초저음의 도입. 분의 참가자가 첫 소절의 고음을 내세우는 것이 관례였다. 그러나 그는 규칙을 부수었다. 뜨거운 속삭임 같은 중저음이 객석의 숨을 훔쳤다. 바람이 오늘은 너의 이름으로 분다. 관객석 어딘가에서 얕은 울음이 났다. 고음으로 올라갈 거라 모두가 믿던 그 순간 그는 오히려 더 낮췄다. 낮춤으로 끌어올리는 창법. 후렴에 도착했을 때 비로소 발휘된 고음은 소리라기보다 광선에 가까웠다. 객석 위쪽 조명 패널에 미세한 공진이 생겼고 검은 천이 파도처럼 흔들렸다. 심사위원의 펜이 동시에 멈추었다. 이어지는 박지현의 무대. 그는 클래식한 인트로를 뒤집었다. 무반주 칠 초. 그 몇 초 동안 그의 목에서 울린 건 오선지 바깥의 소리였다. 유려한 포르타멘토와 직선의 피치가 교차하며 관객의 감정선을 오려냈다 붙였다. 반주가 뒤늦게 들어왔을 때 이미 무대는 그의 것이 되어 있었다. 후반 열여섯 마디. 그는 리허설에서 올린 키를 한 번 더 올리는 아찔한 모험을 감행했다. 모니터를 보던 피디가 머리를 감싸쥐었지만 곡은 가뿐하게 정상에 도달했다. 마지막 롱톤이 끝나자 객석 상단에서 미세한 피드백이 생겼다. 그것조차 트로트의 샤프한 금속성처럼 들렸다. 예기치 못한 트위스트, 콜라보 카드. 심사평 직전 제작진은 돌연 콜라보 미션 카드를 꺼내들었다. 상대의 장점을 자신의 방식으로 재해석하여 육십 초 듀엣을 구성하라. 객석이 술렁였다. 이건 계획에 없던 카드였다. 그러나 두 사람은 주저하지 않았다. 김용빈이 박지현의 정통 궤도를, 박지현이 김용빈의 서사적 여백을 훔쳐묻는 일. 서로의 언어를 배우는 데 걸린 시간은 고작 오 분이었다. 무대가 다시 켜졌다. 첫 소절은 박지현의 정교한 반음 하행. 그 뒤를 김용빈의 숨결의 상행이 받았다. 음과 여백, 선과 공간이 교차하며 하나의 새로운 길을 만들었다. 육십 초가 끝나자 객석은 기립했다. 누군가 중얼거렸다. 이게 트로트의 다음 장인가? 판정, 수치와 온도. 진은 냉정했다. 점수판의 엘이디는 오차 없이 숫자를 튕겼다. 하지만 오늘의 변화는 온도에 있었다. 의원 한 명이 조심스레 마이크를 들었다. 둘 다 우승자다. 관객석이 순간 정적에 잠겼다. 그러나 다른 이유로 이어지는 평은 정확했다. 김용빈, 서사를 무기로, 고음을 결말로 쓰는 작가형 가수. 박지현, 정확함을 배려로, 정통을 현재로 편입하는 장인형 가수. 수는 근소하게 갈렸다. 그러나 숫자 사이의 온도차는 결국 두 사람의 재대결을 예고하는 신호였다. 백스테이지, 눈물의 무게. 뒤 카메라가 꺼진 복도에서 두 사람은 짧게 포옹했다. 말 대신 숨이 오갔다. 그때 스태프가 조용히 다가왔다. 아까 키 사고. 사실은 시스템 오류가 아니라 테스트 모드가 그대로 남아있었던 실수였습니다. 모두가 놀랐다. 하지만 두 사람은 고개를 저었다. 괜찮습니다. 실수는 변수가 아니었다. 오늘 그들의 노래는 어떤 변수도 삼켜버릴 정도로 단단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대기실 문이 살짝 열리자 복도 끝에서 팬들의 노래가 아주 작게 들려왔다. 그 노래를 따라 두 사람의 눈가에 번졌다가 사라지는 매우 조용한 눈물. 과장된 드라마의 눈물이 아니었다. 자신의 오늘이 미래 누군가에게 용기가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에만 흐르는 투명한 그것. 카메라는 그 눈물의 빛을 오래 잡지 않았다. 빛은 오래 잡을수록 초라해진다는 걸 이 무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열두 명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명단이 아니다.
서사가 켜진 작은 등불이다. 그러나 오늘의 밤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잔상은 분명하다. 김용빈과 박지현. 서로 다른 고도와 궤도로 날아오른 두 개의 별이 우연처럼 보이는 충돌을 통해 전혀 새로운 별자리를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 미스트롯 사의 충격적인 십이 인은 이미 공개됐다. 하지만 진짜 공개될 것은 이제부터다. 다음 무대, 그리고 그 이후의 침묵, 그리고 그 침묵 뒤에 다시 시작될 첫 소절. 관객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 숨을 고르고 마음을 고르고 다음의 첫 소절을 기다린다. 우리는 안다. 누가 이길지보다 더 중요한 건 누가 다음 창을 쓰는가라는 것. 오늘 그 답은 시작되었다.